네, 안녕하세요. 미녀입니다. 네, 오늘은요, 쪼만한 마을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주식회사 쪼만한 마을이라고 써져 있어요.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제 손바닥만하게 제 손바닥의 4배? 4배 정도 왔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제가 좀 기대가 되는데, 제가 먼저 체크리스트를 먼저 빼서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죄송합니다. 저는 7개를 샀고요. 이렇게 샀어요. 도시락 폼줄, 나무 막대, 물결 그릇, JB 타원 접시, 구슬 5종, 샐러드 파우더, 스노우 이렇게 샀고요. 도루코칼로 <gasps> 죄송합니다. 이렇게 또 뾱뾱이에 또 이렇게 감싸서 왔는데, 그 쪼만한 마을이 문 열었다고 이렇게 뽁뽁이에도 감싸져 있고 이 비닐에도 감싸져서 왔습니다. 이거를 깔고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하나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거를 어디다가 놔야 되지? 이렇게. 먼저 이거는 나무 막대고요. 여기 보시면 나무 막대 1, 잘 안 보이시는데 점이 왜 안 맞지? 1cm가 50개? 1cm가 50개인가? 이게 1cm예요? 무슨 말이지? 아무튼 나무 막대고요. 이게 이렇게. 그리고 되게 기대돼요. 별것도 아닌데 되게 기대가 되네요. 네, 이거는 스노우고요. 아, 스노우래. 아, 죄송합니다. 여기 샐러드 파우더. 이렇게 치면은 약간 이상한 소리가 좀 나는데 느낌이 이게 친구가 미니파르페님이 많이 주셔가지고 미니파르페님이 많이 주셔가지고 많이 해봤는데, 많이 만져봤는데 이렇게 세트로 한 건 또 처음이라서. 네, 이거 샀고요. 좀만 더 옆으로. 저 아까 이렇게 했나요? 아니죠? 이렇게 해도 뭐 없어요. 그리고 잠깐만요. 이렇게 구슬인데 생각보다 진짜 작아요. 얘는 제 손바닥 여기 같은데 여기 되게 작네요. 아, 진짜 작다. 생각보다 진짜 적은데요? 근데 제가 이 통을 갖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우와, 되게 작아요. 근데 이게 구슬이에요.
느낌 되게 좋아요. 네. 제가 지금 쪼만한 마을을 지금 세 번째 구입인데요. 그 첫 번째는 지금 첫 번째 동영상에 올려져 있고요. 두 번째는 동영상 지금 올려져 있고, 그리고 첫 번째는 유튜브를 안 하고 그냥 레진만 사가지고 올리지 못했던 것 같고요. 네, 이렇게 그릇 두 개를 샀는데, 일단은 이거는 물결 그릇인가? 물결 그릇이에요. 잘 산 것 같고요. 이거 우동 그릇으로 해도 될 것 같아서 샀고요. 이거는 그라탕 그릇이랑 좀 비슷하게 제가 그라탕 그릇 갖고 싶어가지고 샀고요. 네. 그릇은 많이, 그리고 도시락 폰줄 샀고요. 여기 막 뭐가 지워져 있어요. 뭔가 수입한 것 같은데요. 여기 제가 이거 다 좋은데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있는지 몰라가지고. 근데 이거 폰줄로 하면 예쁠 것 같아요. 누구 선물 주거나 그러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조그만한 마을 그 서울 노원구인가? 거기에 문을 열었다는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말하던 스노우고요. 느낌이 뭔가 샜다. 오면서 샜나? 잉? 아닌데? 샜을 리가 없는데. 비닐에 싸져 왔는데. 아니, 그니까 이게 한 게 아니고요. 이 샐러드 파우더가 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샐러드 파우더가 되게 만져볼게요.
선생님 그거 갖다 달라고 그랬는데 윤서.
네. 느낌이 되게 좋아요.
네. 어머. 이게 잘 안 닫혀요. 이게 잘 닫히는 거 맞나? 아, 여기, <laughs> 눈이 안 보여요. 그리고 이 덤인데 제가 다 합해서 얼마지? 9,700원에 샀거든요. 300원 해가지고 10,000원이면 두 개 주시는데 제가 9,700원 사가지고 이거 주신 것 같거든요. 얘도 이거 그거 돈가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돈가스 하나 만들었긴 했는데, 네, 되게 감사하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 여기 사탕 매일 주시는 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아닌데 그래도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전체샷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카메라를 못 멈춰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준비하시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미녀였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동영상 만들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제 또 미녀로 활동하고 알콩달콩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알콩달콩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위니버블스님이랑 같이 활동하고 있는 중인데요. 카카오 스토리계도 하고 유튜브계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직 동영상은 없고요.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녀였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